안녕하세요, 스피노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전면 맞추기를 해볼 겁니다. 일단 한 면이 다 맞춰지고 세 면이 비읍자가 됐을 때는 다 맞춰진 면 오른쪽을 보시고요. 위로 두 번 올려주시고요. 색이 같으면 왼쪽으로 돌려주시고요. 색이 다르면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. 저는 색이 같으니까 왼쪽으로 돌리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색이 다르거나 같거나 공식이 같습니다. 윗면을 보세요. 그리고 한 면, 두 일자를 돌려줍니다. 그리고 위로 두 번을 해주시고요. 다시 원상복귀를 해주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고 오른쪽으로 한 번, 이쪽 이 색과 이 색을 맞춰주는 아주 간단한 겁니다. 이렇게 색을 맞춰주시고 아래로 두 번 내려주시면 짜라라! 와우! 큐브가 다 맞춰졌습니다. 그리고 또 다른 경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네 면이 다 비읍자가 됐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아무 면이나 봅니다. 어, 좋았어. 파란색, 저는 파란색을 좋아하니까 파란색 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이 위로 두 번, 색이 같으니까 왼쪽으로 돌려주시고 밑을 봅니다. 그리고 똑같이 오른쪽으로 두, 두 일자를 돌려주시고요. 위로 두 번, 그리고 다시 원상복귀 시켜주신 다음 한 번, 두 번, 세 번을 돌려주시고 한 번, 두 번 내려주시면 네 면 중에 다 맞춰진 면이 있을 거예요. 그럼 또 여기서 똑같습니다. 공식은 똑같아요. 위로 두 번, 색이 같으니까 왼쪽으로 위를 보시고요. 두 번 돌려주십니다. 그리고 위로 두 번 돌려주시고요. 다시 원상복귀 해주신 다음 돌려주십니다. 그리고 위로 두 번 또는 아래로 두 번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럼 이렇게 다 맞춰집니다. 그럼 여기까지 스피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